자, 다 붙여놓았으면 수학책 백이십일 쪽을 보겠습니다. 삼분의 일과 오분의 일 중에서 어느 분수가 더 큰지 알아봅시다. 자, 삼분의 일과 오분의 일을 수직선에 나타내어 알아보세요. 이렇게 되어 있네요. 수직선은 영을 중심으로 해서 오른쪽으로 갈수록 숫자가 커지는 것이에요. 영, 그 다음은 일, 그 다음은 이, 그 다음은 삼 이렇게 계속 커지는 직선을 수직선이라고 하는데 숫자들이 나타나 있는 직선이요. 자, 이 수직선 중에서 삼분의 일을 나타내라고 했죠. 삼분의 일은 이만큼이에요. 영부터 일 사이가 일이죠. 여기 위에다 일이라고 써놓을까요? 일을 똑같이 몇으로? 몇으로? 삼으로. 삼으로 나눈 것 중에 몇 쪽, 몇 가지 부분? 한 가지 부분. 그래서 수직선으로 이만큼을 나타내면 어디가 돼요? 영부터 일 사이니까 영부터 일 사이를 똑같이 몇 개로? 똑같이 세 부분으로 나눈 것 중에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첫 번째 부분입니다. 일 부분입니다. 그래서 삼분의 일인 수직선에 이만큼을 표시하면 삼분의 일이 되겠죠. 만약에 색칠이 여기까지 되어 있다. 그래서 여기에 숫자를 써야 한다 하면 이 부분은 어떻게 될까요? 조금 어려운데요. 아, 이 부분은 어, 글쎄요, 선생님. 이인가요? 아니죠. 일이 여기에 있기 때문에 이것은 일보다 작은 수인데요. 얼마나 작냐 하냐 하면 영부터 일 사이를 똑같이 셋으로 나눈 것 중에서 한 칸, 두 칸, 세 칸이죠. 이만큼이 한 칸, 두 칸, 세 칸 똑같이 셋으로 나눈 것 중에서 몇 번째 칸? 두 번째. 그래서 이 부분은 삼분의 이라고 쓸 수가 있어요. 이거는 여러분들 참고로 알아두세요. 자, 삼분의 일을 우리가 이만큼 표시를 했고요. 이번에는 오분의 일을 나타내 볼게요. 똑같은 막대예요. 비교를 할 때는 똑같은 막대로 비교를 하는 거예요. 똑같은 막대가 있었는데 그것을 똑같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의 부분으로 나눈 다음에 그것 중에서 한 부분, 그러면 영부터 일 사이에 똑같은 길이를 아까는 똑같이 세 부분으로 나누었는데 지금은 똑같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의 부분으로 나누었죠? 셋, 넷, 다섯 개의 부분으로 나눈 것 중에 하나. 그러면 똑같이 다섯으로 나눈 것 중에 하나. 그래서 오분의 일은 이만큼이 될 거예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나머지 부분도 한번 써볼까요? 여기 여기는 뭐라고 말하면 좋을까요? 영부터 일 사이를 똑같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로 나눈 것 중에 하나, 두 개니까 다섯 개로 나눈 것 중에 둘, 오로 나눈 것 중에 셋, 오분의 이, 오분의 삼, 나머지는 오분의 사가 될 거예요. 자, 이것도 참고로만 알아두세요. 그러면 삼분의 일과 오분의 일 중에서 어느 분수가 더 길다고 말할 수 있어요? 삼분의 일이 긴가요? 오분의 일이 긴가요? 오분의 일이 더 길지 않죠. 삼분의 일이 더 긴 분수기 때문에 삼분의 일이 더 크다고 할 수가 있어요. 삼분의 일이 더 커요. 자, 교과서 백이십일 쪽에 있는 삼 번과 사 번 문제도 풀어보는데 특히 삼 번 문제는 수직선에 직접 나타내라고 했죠. 수직선에서 얼마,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인지 색연필로 꼭 나타내어 보세요.